주님 전에 올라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보게 되면 여덟 번이나 반복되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나의, 내가 라는 나라는 단어입니다. 다윗은 무엇인가를 강조하기를 원했습니다. 그것을 원했기 때문에 여덟 번에 걸쳐서 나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것이 무엇일까? 다윗은 멀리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바로 내 곁에 계신 하나님, 나와 함께 동행하시는 나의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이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제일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지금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는다면 우리는 세상 속에서의 어떠한 두려움과 어려움들을, 무서움들을 넉넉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믿을 때 비로소 우리의 신앙의 틀거리는 바른 신앙을 갖게 되어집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라는 것은 바른 신앙의 틀을 갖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바른 신앙의 틀이 무엇인가? 먼저는 하나님께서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 사실을 믿는 것이요. 둘째로는 그 하나님은 내게 무슨 일이 일어나든지 모든 것을 협력해서 가장 아름다운 선으로 바꾸어 놓을 것을 믿는 것이요. 그리고 세 번째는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역경을 극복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바른 신앙의 틀거리를 갖는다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좌절하지 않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바꾸어서 내가 성공한다 할지라도 결단코 겸손한 마음을 취하게 됩니다. 왜 그럴까? 이 성공은 나의 성공이 아니요 나의 인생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성공임을 알기 때문에 나는 단지 도구에 불과한 존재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성숙은 무엇으로 드러납니까? 나와 함께 계신 하나님에 대한 인식의 길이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하루 이십사 시간을 살아가는데 이십사 시간 내내 하나님을 생각하는 분이 계시다면 그분이야말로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루 중 어느 정도의 시간의 길이만큼 하나님의 존재를 인식하는가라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하루 한 시간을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인생을 살아가는 성도와 단지 십 분 정도를 인식하며 살아가는 그 성도의 삶의 차이는 질적으로나 양적으로 분명한 차이가 날 것은 너무나도 자명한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왜 기도하는 것입니까? 왜 우리가 말씀을 보는 것입니까? 왜 우리가 신앙의 훈련을 하는 것입니까? 궁극적으로는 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인식하기 위함입니다. 그 속에 삶의 진정한 해답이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바르게 깨닫고 살아가는 성도들은 하루의 삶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의식하는 삶을 살아갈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인식하며 살아갈까? 그 길을 어떻게 하면 더욱더 넓혀갈 것인가? 수고하게 되어지고 애쓰게 되어집니다. 그 삶의 결과 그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아름답게 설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의 기도의 찬양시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늘 인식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다윗이 어떻게 하나님을 인식하고 있는가? 어떻게 하나님을 의식하며 삶을 살고 있는가? 매일매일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기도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구나 라는 사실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에게 주어진 세 가지 상황 속에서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인식의 지평이 더욱더 넓혀지고 깊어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먼저는 평상시의 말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인식의 깊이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을 보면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하나님께서 그러하신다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때 말이라고 하는 것은 평상시에 주고받는 대화를 뜻할 때 쓰는 단어입니다. 내가 전혀 힘주어서 말을 하지 아니하고 악을 써서 말을 하지 않고 조곤조곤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말에 귀를 기울여 주신다라는 것을 매일매일 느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실 우리가 일상에서 상대방의 말에 귀를 기울인다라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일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사람과 삼십 분 정도 이야기를 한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대화 때에 삼십 분 동안 처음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그 끝나는 시간까지 한 번도 딴짓을 하지 아니하고 귀를 기울일 수 있는 분이 과연 있는가? 여러분, 대화를 해보셔서 잘 알지 않겠습니까? 그런 분이 있습니까? 거의 없습니다. 아무리 잘 들으려 해도 때로는 그 흐름을 끊기가, 어, 끊기기가 쉽습니다. 어린아이들이 부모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질문합니까? 아는 것이 참 많습니다. 많, 아는 것을 좀 알려달라고 부모에게 말을 겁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부모가 대화를 하려고 해도 아이는 극구 사양을 합니다. 그때가 언제입니까? 자기가 하는 말을 부모가 듣지 않는다라고 판단했을 때 아이들은 대화를 하지 않으려 합니다. 많은 부모들이 아이와 대화를 할 때에 신문을 보거나 티비를 시청하거나 설거지를 하면서 건성으로 응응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아이가 철이 없을 때에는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만 부모가 자신의 말을 듣지 않는다는 것이 판단되어지면 대화를 시도하지 않습니다. 어찌 아이들만 그렇겠습니까? 아이들의 대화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어른들의 대화에도 마찬가지의 모습입니다. 어떤 경우에는 상대방의 대화에서 어떻게 하면 상대방의 대화의 논리를 반박할 것인가, 그 논리를 깰 것인가에 주목하기 때문에 그 대화가 단절될 때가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기분이 나빠서 대화가 멈춰버립니다. 도대체 날 뭘로 보고 그러는 것이야? 입으로는 표현하지 않지만 속으로는 오만 가지를 생각을 하면서 듣는 것처럼 하는 위장선수를 펼 때도 있습니다. 그러니 어찌 상대방의 말이 귀에 들릴 수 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연약한 인간은 상대방의 말을 평상시에 집중해서 듣는다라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아니, 정말 힘이 듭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내가 평상시에 말하는 이 한마디 한마디, 조근조근 하나님께 아리는 그 한마디 한마디를 빠짐없이 귀를 기울여서 들으신다라는 거예요. 다윗은 이러한 하나님의 귀 기울이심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평상시에 자신의 그러한 말에 귀를 기울이시는 하나님께 기도를 통해서 깊은 대화를 나누게 되었고 그 기도를 들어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했던 것입니다. 둘째로 다윗은 하나님의 심정을 헤아리는 분이다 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심정이란 말은 원래 형언할 수 없는 감정이나 생각을 말합니다. 여러분, 내 안에 무엇인가 가득 차 있다면 그것을 밖으로 말을 통해서 드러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러한 말을 표현하기가 쉽지 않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지독하게 억울한 일을 당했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사람이 자신의 억울한 감정을 다른 사람들에게 호소를 합니다. 그런데 내가 억울함의 정도가 큰 만큼 자신이 가지고 있는 언어로 그 모든 것을 다 표현해낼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가슴을 치면서 말하지 않습니다. 너 알지? 정말 내 마음 알지? 라고 말을 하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그래, 잘 알아. 그래, 잘 알아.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정말 잘 아는 것입니까? 나의 억울함에 대한 정도만큼 상대방이 나를 알아주는 것 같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자신에게 닥친 일이 아니기 때문에 이해는 할 수 있습니다만 그만큼의 억울함에 동일한 감정으로 반응하기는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형언할 수 없는 생각이란 감정을 아주 세밀하게 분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일 절 말씀에 나는 심정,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자신의 모든 심정을 헤아릴 수 있는 분임을 그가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 내 심정을 헤아려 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은 나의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시는 분임을 깨달았습니다. 다윗은 이 절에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라고 기도합니다. 부르짖는 소리, 정말 다급하고 정말 어려운 상황 가운데 놓여있기 때문에 부르짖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는 너무나 다급해서 외치는 소리를 외, 소리를 외쳐댑니다. 하지만 남들이 그 다급한 그 소리에 귀를 기울입니까? 정말 귀를 기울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 급해서 소리를 지르는데 상대방은 무슨 일이야? 왜 저렇게 저 사람이 소리를 지르고 있는 거야? 나의 마음의 내용에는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내가 급해서 비명소리를 지르는 소리에도 정확히 그 소리를 듣고 포착하시고 응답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다윗은 삶을 통해서 이렇게 다급하게 부르짖을 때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지금 어떤 하나님을 인식하고 있습니까? 조근조근 말하는 평상시의 상황 가운데서도 다 들어서 응답하시는 하나님, 내 마음속에 터질 것 같은 감정 정확하게 그것을 표출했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하지 못한 그 말 하나하나를 헤아리시면서 분별하시는 하나님, 내가 너무 급해서 주어 동사의 어법이 전혀 맞지 않고 단어 몇 마디의 비명 같은 소리에도 전부 다 들어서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어떻게 경험했습니까? 평상시에 자신의 상황 속이 그러한 상황 속에 놓여 있을 때에 기도해 보았더니 알겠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다윗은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어찌 기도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다시 말하면 다윗은 어떤 경우에든 하나님을 향해 기도하는 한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들어 응답하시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확신했고, 이 확신이 마음속에 들어오자 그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아름다운 기도의 용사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 속에서 하나님을 향해서 어떠한 소리로 말할지라도 귀를 기울이시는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를 믿는다면 세상의 것들에 손을 내밀고 있던 나의 손길을 하루속히 거두어서 주님을 향할 수 있는 우리의 두 손, 기도의 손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손은 결코 짧지 않은 손입니다. 능력의 손입니다. 그 손으로 우리가 말하고 고백하는 모든 기도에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윗은 어떻게 이러한 하나님을 바르게 깨달았을까? 이 절 말씀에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라고 말하는 부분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원래 이 단어 앞에는 왜냐하면, 왜냐하면이라는 접속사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왜냐하면 내가 주님께 기도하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주님께 기도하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어떻게 하나님께서 모든 상황 속에서 모든 순간마다 나의 상황 속에 그 모든 것을 들어주시는 하나님을 인지하고 하나님을 의식할 수 있는가? 기도해봤더니 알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대화를 나눠보니까 기도한 내용을 모르시는 것이 하나도 없다라는 사실을 알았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부르짖고 내가 읊조리고 내가 탄식했던 전부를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을 매일매일 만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더 중요한 것은 내가 기도한 그 기도의 대상이 누구인가라는 것입니다. 원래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라는 이 원문을 보게 되면 내가 주께만 기도하나이다, 만자가 하나 더 삽입이 되어 있습니다. 다윗은요, 다른 사람에게 기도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창조주 하나님, 능력의 손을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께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잘 믿고 살아가는 성도들도 때로는 하나님께만 기도하지 아니하고 세상 것에 손을 벌리는 모습을 볼 때가 많이 있습니다. 때로는 돈에 호소하고 권력에 호소하고 사람들에게 호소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같지만 결국은 그 기도의 대상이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욕망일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그토록 싫어하시는 우상에 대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역사를 바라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선민이라 라고 자부했습니다. 한때는 하나님을 잘 섬겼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정착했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풍요로운 삶을 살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더욱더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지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건 너무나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여러분, 그들이 여전히 하나님께 기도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자신들에게 또 다른 혜택을 줄 수 있는 그 지방에 있는 토착신들에게 기도를 했습니다. 양다리 전법을 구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너무나도 가증히 여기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그들에게 돌아오라, 제발 그렇게 하지 마라, 오직 나에게 기도해라, 능력의 손을 경험했으면 좋겠다 라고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해서 말씀을 보내주셨습니다만 그들은 여전히 목이 곧은 백성이기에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망하게 되었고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이 문제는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문제입니까? 지금 이 시간에 이 자리에 앉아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에게도 고스란히 적용되어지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말하면서 주님의 자녀라고 말하면서 때로는 주님께 기도하기도 하다가 어떤 때는 세상 것들을 바라보면서 기웃거리면서 손을 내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돈에 호소하고 권력에 호소하고 자녀들에게 호소하고 사람들에게 호소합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은 우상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보십시오. 지금 다윗은 다른 사람에게 기도하지 않습니다. 돈에 호소하지 않습니다. 권력에 호소하지 않습니다. 오직 창조주 하나님께만 기도하고 있습니다. 결코 짧지 않은 능력의 손을 가지신 하나님께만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도했더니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나의 어떤 표현이든 어떤 말이든 어떤 몸짓이든 다 알아들으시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섬세하게 응답해 주시더라는 것입니다. 철저한 체험을 통해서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서로 상대방과 함께 대화를 나눕니다. 그런데 그것이 정말 대화처럼 여겨지십니까? 대화라기보다는 때로는 상대방을 어떻게 하면 설득시켜서 나의 뜻이 상대방에게 관철될 것인가를 소망하는 모습을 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린 대개 설득에 익숙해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라도 상대방을 설득시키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모습을 바라볼 때에 그것이 정말 대화일까? 그렇지 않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설득에는 익숙해 있지만 대화에는 익숙해지지 않는 모습을 볼 때가 많이 있습니다. 티비 지상에서 토론하는 것들을 저는 참 좋아합니다. 그래서 백분 토론이라든가 여러 가지 것을 제가 꼼꼼히 챙겨볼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저는 느끼는 것이 이들이 정말 대화를 나누고 있는 것인가? 대화라기보다는 상대방을 향한 설득이 더 강한 것을 볼 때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중심에는 자신이 옳다라는 강한 주장이 가득 차 있습니다. 상대방의 말을 전혀 들으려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열심히 말을 하는데 나와 다르기 때문에 중간에 끼어들어서 상대방의 말을 제압을 합니다. 그래 때로는 자신이 불리하다라고 느껴질 때에는 나이도 들먹거리기도 하고 상대방에게 소리를 지르기도 하고 상대방의 약점을 잡고서 고함을 지르기도 합니다. 온전한 대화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설득만이 난무하는 모습을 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토론에서만 그런 것입니까? 우리의 일상 속에서도 그것이 비일비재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상대방의 말이 옳든 그르든 사리에 맞든지 맞지 않든지 다 들어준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지금 자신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그 상대방의 전 존재를 인정해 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내가 어떤 사람과 대화를 잘 나눈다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서로 상대방의 존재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존재 자체에는 허물도 있고 결점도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백 퍼센트 상대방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나의 성격이 다르고 나와 성격이 다르고 모난 데가 많이 있지만 상대방의 대화를 끝까지 들어주는 것, 곧 상대방의 존재 전부를 인정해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진정한 대화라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쌍당 간의 전 존재를 백 퍼센트 수용하는 과정을 통해서 서로가 형성되어지는 가장 귀한 아름다운 기술이 바로 대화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우리 인간의 대화는 이 완벽함에 모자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진정한 대화가 우리 인간 사이에는 오고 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모든 기도를 들어주셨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다윗의 전 존재를 수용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윗은 그것을 깨달았습니다. 기도할 때마다 자신을 인정해 주시고 자신의 모든 전 존재를 인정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그는 날마다 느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기도를 통해서 자신의 전 존재를 백 퍼센트 받아주시는 하나님을 온전하게 경험했습니다. 그러니 다윗은 하나님을 백 퍼센트 신뢰하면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백 퍼센트 인정해 주니 나 또한 하나님 앞에 백 퍼센트 하나님을 신뢰하고 인정하고 하나님께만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부부가족 여러분, 우리 이 시간 나의 기도를 들으시면서 나의 전부를 수용하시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인생이 되십시다. 매일매일 주님께 기도하는 삶을 살아갑시다. 내가 직접 기도해야 됩니다. 다른 사람이 나를 위해서 기도한다? 아닙니다. 내가 직접 하나님께서 나를 백 퍼센트 수용해 주시고 계시는구나. 나의 어떤 상황 속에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 기도할 때에도 하나님께서 전부 그 모든 것을 들어주시는구나 라는 사실을 기도를 통해서 경험할 수 있어야 됩니다. 경험할 때에 기도의 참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기도할 때 나는 너무나 행복하고 복된 존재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구도 나의 기도를 들어주지 않지만 나의 세미한 음성조차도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주님이 지금도 저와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다윗이 내가 주께만 기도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한 것처럼 우리 또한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매일매일 나는 주님께만 기도하겠습니다 고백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린 지금 이천이십 년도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일일일 사역을 펼치고 있습니다. 하루에 한 시간 기도하기, 일 년 동안 성경 일 년 통, 한 번 통독하기, 일 년 동안 한 명 이상 전도하기. 여러분, 이 귀한 사역에 지금 여전히 동참을 하고 계십니까? 특별히 하루에 한 시간씩 기도에 동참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한 시간 기도 운동의 목표는 한 시간을 온전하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결코 실제로 한 시간을 온전히 기도한다는 건 결코 쉽지 않은 일입니다. 시간이 여의치 않아서 이십 분씩 세 번에 걸쳐서 육십 분을 기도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오 분씩, 십 분씩, 이십 분씩, 삼십 분씩 잘라서 그 모든 것을 도합해서 육십 분을 기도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해보니까요, 이렇게 나누어서 기도하는 것보다 한꺼번에 한 시간을 온전히 기도하는 것, 훨씬 더 힘이 있고 깊은 기도 속으로 들어간다라는 사실을 저는 매일매일 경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분 중에 기도의 힘, 기도의 능력을 부인할 수 있는 사람은 과연 누가 있을까? 아무도 기도의 힘과 기도의 능력을 부인할 수 있는 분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기도하는 것이 결코 쉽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정말 잘 안 될 것입니다. 하지만 처음에 잘 안 된다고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다 보면 기도의 깊은 재미를 느낄 때가 있을 것입니다. 아, 내가 왜 진작 이렇게 기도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복되고 행복한 일인가? 하나님이 너무 좋아서 어쩔 줄 모르는 경험을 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리처드 포스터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참된 기도는 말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사랑에 빠졌을 때 나온다. 얼마나 멋들어진 말입니까? 다윗은요, 정말 하루하루 매일매일 하나님과의 사랑에 빠져 있습니다. 사랑에 빠져보니까 하루에 한 시간 아깝지 않은 거예요. 한 시간이 너무나 빠르게 지나가는 것입니다. 기도는요, 하나님과 나누는 사랑의 교제입니다. 내 간구를 백 퍼센트 수용해 주시고 인정해 주시는 주님과의 대화입니다. 이 주님과의 대화를 매일매일 한 시간씩 나눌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때 저와 여러분은 주님의 마음을 점점 닮아가는 기도의 용사로 이천이십 년을 아름답게 능력 있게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시편 백십육 편의 시편 기자의 고백이 여러분의 인생의 아름다운 고백이 될 줄 믿습니다. 시편 백십육 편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새 번역으로 이 고백이 나의 일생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바라면서 함께 고백드리겠습니다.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주님, 주님께서 나의 간구를 들어주셨기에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나에게 귀를 기울여 주시니 내가 평생토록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다시 한번 이 고백을 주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시작. 주님, 주님께서 나의 간구를 들어주시기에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나에게 귀를 기울여 주시니 내가 평생토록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다윗은 아버지 하나님께 평생토록 기도했습니다. 귀를 기울여 주시고 세면 음성까지 분별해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 앞에 섰습니다. 그러기에 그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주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 또한 기도의 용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루에 한 시간씩 하나님과의 아름다운 교제를 통해서 주님의 마음을 볼 수 있게 도와주시고 주님의 능력을 덧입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짧지 않은 구원의 손으로 말미암아 내 삶이 아름다운 기도의 용사로 성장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